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laughs> 네, 굿데이 현장 김종식입니다.
<laughs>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앞산 빨래통으로 나와 있는데 처음 시작을 조금 더 의미 있게 우리 산타 할아버지와 해봤습니다.
네.
인사 좀 해주시죠.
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입니다. 뭐 한국 사람 만날 수 있게 뭐 오늘 앞산 크리스마스 정원 왔습니다. <laughs>
어허, 야, 정말 이 크리스마스 축제가 글로벌해졌다는 게 느껴지는 게 한국말을 정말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사실 한국 산타 할아버지 한국어 좀 부족하지만 뭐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리얼하고 생생하고 우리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데 산타 할아버지 만나면 어떤 걸 할 수 있나요?
<laughs> 제가 산타 할아버지 지금은 뭐 아이들이 뭐 크리스마스 선물 준비하고 있지만 오늘은 조금 쉬운 시간이니까 뭐 오늘 대구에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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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구에 왔고.
네, 네,
그러니까 사진 같이 찍어주고 선물 주고 정말 바쁘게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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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먼저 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네네, 뭐 여러분, 산타 할아버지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크리스마스 때 뵙겠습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산타 할아버지 정말 전 세계 어디 가도 배가 좀 나온 건 똑같은 것 같습니다. 아, 아주 푸근한 우리 산타 할아버지인데요. 이곳에 산타 할아버지 못지않게 이 축제를 제대로 즐기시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조재구 남구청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예, 청장님, 이 크리스마스 축제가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로 열리게 된 거잖아요.
네, 네.
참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은데 이번 축제 소개를 좀 해주시죠.
사실 시국이 좀 어수선해서 축제라기보다는 2024 앞산 크리스마스 상생마켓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
그래서 요즘 우리 남구는 새로운 아파트가 많이 지금 생기면서 남구로 이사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들께 우리 남구에 가볼 만한 멋진 곳이 있다는 것을 좀 알리고 또 나아가서 이 겨울 문화관광 상품으로 개발을 해서 중국과 동남아는 물론이고 미국과 또 유럽의 관광객들도 유치할 이 계획입니다.
오, 예, 예.
그래서 실제로 12월 2일 이 개장식 첫날은 중국과 베트남, 미국에서 한 100여 명이 다녀갔었고 지금도 대만과 일본 등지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지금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실질적으로 지역 소상공인들한테 도움이 되고 또 주변 이 상권 활성화에 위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날 해넘이 축제는 아마 우리 남구 전국 최초입니다. 그래서 해넘이 전망대에서 원래 마지막 지는 해를 앞산 빨래터공원 겨울 정원에서 또 보시고 새해 설계도 하시고 시민 여러분, 일단 올겨울은 앞산 팔레트 공원으로 놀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영어로 Happy New Year 한번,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아, 역시 글로벌 랑구가 맞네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이제 청장님께서 깜짝 등장을 하셔가지고 또 산타 역할까지 같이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곳에 우리 크리스마스하고 산타 할아버지 하면 딱 떠오르는 단어가 동심이지 않습니까? 동심을 다시 일깨울 캐릭터들이 현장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et it go, let it go, let it, let it, let it, let it go. 안녕하십니까? 잠깐만 앞으로. 야, 올라프 아닙니까? 예, 안녕하세요. 일단은 우리 캐릭터 어떤 컨셉으로 준비되어 있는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저희는 이번에 여기 앞산 크리스마스 축제에 겨울왕국 이야기를 들려드리러 온 엘사, 올라프, 그리고
안나.
한스.
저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산타걸입니다.
감사합니다. 포즈 큐 포즈. 아, 감사합니다. Let it go, let it go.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빨레토 공원에서 진행하는 크리스마스 축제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 날은 몹시 춥지만요, 이 현장의 분위기는 정말 뜨겁습니다. 축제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잖아요. 바로 먹거리 아니겠습니까? 맛있는 먹거리가 있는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나온 곳은 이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주차장에 이 많은 먹거리와 체험 부스들이 한자리에 다 모여 있거든요. 바로 크리스마스 상생 마켓이라는 이름으로 무려 47개의 부스가 현장에 들어와 있습니다. 작년에는 야외 부스를 마련했는데 많이 추웠거든요. 그래서 오늘 실내에 이렇게 따끈따끈하게 셀러분들도 또 이용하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이용하도록 마련을 해 둔 것 같습니다. 상인분들의 반응은 좀 어떨지 이야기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야, 이게 또 실내에서 이런 마켓이 열리니까 분위기가 좀 특별한 것 같아요. 이 부스는 어떤 걸 판매하는 부스인가요?
아, 저희는 앞산 387이라는 카페인데요. 유자차랑 핫초코랑 커피를 판매하고 있어요.
겨울에 안 나갈 수가 없는 그런 메뉴 같은데 <laughs> 축제 이제 오늘 1일차지 않습니까?
제일 중요한 메뉴죠. 네.
어떻게 좀 많이 팔았습니까?
아, 많이 팔았어요. <laughs> 도움이 아주 많이 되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그렇군요. 올해 축제는 처음 참여하시는 건가요?
네. 네.
축제 참여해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2층, 저 위에가 너무 추우니까 아래층을 너무 많이 애용해 주셔서 너무 좋아요.
네.
모두 모두 대박 나세요. 화이팅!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렇게 상인분들께서 실내에 있어서 그런가요? 더 활력이 넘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제 시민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또 시민들의 반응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잠깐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실례합니다. 혼자 이렇게 맛있는 오뎅을 드시고 계시네요.
<laughs> 네.
예, 자기소개를 좀 해주시죠.
아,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창원에서 온 하다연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창원에서 오신 거면은 멀리서 오신 거잖아요.
네, 네.
어떻게 알고 오셨습니까?
그 요새 SNS에 많이 뜨더라고요. 그 대구 트리 축제라고 떠가지고 그래서 궁금해서 그렇게 멀진 않으니까 그냥 주말에 시간 돼서 나와봤어요.
와, 참 참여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참여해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laughs> 사실 제가 작년에도 한번 와봤거든요.
예.
근데 작년에 왔을 때는 이게 바깥에 있어서 조금 춥게도 느껴졌는데 올해는 이렇게 실내 주차장을 엄청 예쁘게 꾸며가지고 부스도 많이 활동하는 걸 보고 좀 신선하다고 많이 생각했어요.
야, 2년 연속 참여를 하시는 거네요.
<laughs> 네.
그러면 올해 축제에서 가장 기대하는 프로그램은 어떤 건가요?
올해는 그 연극 뮤지컬 작은 공연을 하나 한다고 하더라고요. 평소에도 그런 거 보는 걸 좋아해서 이제 한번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보려고.
새해 소원!
소원이요? 엄마 아빠 안 속상하게 내년에는 제가 하고 싶은 일, 또 좋은 기회 많이 생겨서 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아마 이 앞산 크리스마스 축제에 산타 할아버지가 그 소원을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 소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응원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축제 재밌게 즐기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앞산 크리스마스 축제 현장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상생 마켓이라는 곳인데 이 마켓은 아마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종료가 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겨울 정원이라고 해서 2월 말까지 빨래터 공원에서 계속해서 아주 멋스러운 공간 연출이 이루어진다고 하니까요. 겨울 다 가기 전에 꼭 한번 우리 가족들과 소중한 분들과 오셔서 좋은 추억 많이 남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빨래터 공원 그리고 해남의 전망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